갚아 주실 날 구두리라. 말씀대로 살면 축복 축복, 순종하며 살면 기쁨과 형통. 너와 내가 변함없이 믿는다면 무엇이 문제가 되겠느냐. 감사한 마음 변치 마라. 마음 변하면 소용이 없다. 무엇을 하든 믿음으로, 무엇을 하든 기쁨으로. 세상 소리가 요란해도 믿음 믿어 갚아주실 날 곧 오리. 말씀대로 살면 축복 축복, 순종하며 살면 기쁨과 내 생명 다해서 살아가리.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베개 안고는 못 견디리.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건강하세요. 예, 정말 저를 여러분들 여기 실버 여기 평강요양원에 너무 잘 오셨어요. 참 만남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여러분들은 모두가 다 천국 갈 수 있습니다. 띠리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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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주님의 능력과 권세 사단 깨뜨릴 권세로다. 모든 성도들 능력 있네. 사단 깨뜨릴 권세로다. 주님 권세가 놀랍도다. 복음의 깃발을 높이 드세. 황금 천국 이르기까지 싸워서 승리하세. 천군 천사들 환영소리 귓가에서 들리는 듯해. 주님의 이름만 생명이라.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베개 안고는 못 견디리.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이 세상 마지막까지 주님의 복음 전파하세. 한 번뿐인 게 목숨인데 주님 위하여 살아야 하리. 세상 권세가 부럽더냐 주님 없으면 어떠시리. 세상 것은 썩어지겠고 주님 것은 영원하리. 우리.